안녕하세요. 오늘은 짜자잔! 이 비행기를 한번 접을 거예요. 이 비행기는 굉장히 잘 날아가고요. 여기가 되게 얇습니다. 특징이 얘가 얇아서 더 훨씬 가볍고 어, 더 빠르게 날아갑니다. 일단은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 이 색종이를 먼저 이렇게 반으로 한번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고요. 그리고 얘를 여기로 한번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고요. 그 다음 얘를 한번 여기로 접어주세요. 다시 한번 기본 비행기처럼 접는 거예요. 약간. 하지만 제가 하는 거를 잘 보셔야지 더 잘 접을 수 있습니다. 그러고요. 이거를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서 헷갈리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어렵지 않아요, 전혀. 그냥 얘를 대, 어떤 애들은 이렇게 접거든요. 이거를 반대로 이렇게 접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만약 펼쳐보시면 얘가 반대로, 기본 비행기 반대로 되셔야 돼요. 이렇게. 그러고요. 얘를 한 번 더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 이렇게, 이, 여기가 펼쳐줄 수 있는 부분. 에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 정확히 맞아 떨어져야지 더 잘 날아갑니다. 네, 이렇게 수업이 마쳤습니다. 이렇게 똑같죠, 둘이? 이렇게 잘 날아가는 비행기를 나중에 한번 날려보세요. 이 비행기를 어, 접으신 분들은 재밌게 따라 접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오늘은 이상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